질문 하나와 후속 질문 하나가 있습니다. 어려운 환경을 잘 헤쳐나가시길 바랍니다. 러브드 바이 Lovesac 리커머스 노력과 관련하여 소비자가 받을 수 있는 할인율은 어느 정도인가요? 새 제품을 사는 것과 비교해서 얼마나 절약할 수 있나요? 그리고 리커머스 판매 시 Lovesac의 매출 총이익률은 어떻게 되나요? 답변 질문 감사합니다. 네, 러브드 바이 Lovesac의 가격 정책은 일반적인 정가나 할인가로 구매할 때보다 약 20%에서 25% 정도 할인된 수준입니다. 상태에 따라 거의 새 것과 양호함 두 가지 등급으로 나누어 가격을 책정하고 있습니다. 현재 27개 주에서 전개 중인데, 고객들이 우리 제품이 평생 쓸 수 있다는 걸 알기 때문에 관심이 높아지는 것을 확인하고 있습니다. 또한 이번 하반기에 재판매를 시작한 것은 내년 보상 판매 프로그램을 위한 절차를 구축하는 단계였습니다. 고객들이 커버를 바꾸거나 리클라이너 같은 신제품을 구매하고 싶어 하기 때문에 보상 판매가 매우 강력한 효과를 낼 것이라 믿습니다. 내년에 더 자세한 내용을 공유해 드리겠습니다. 한 가지만 덧붙이자면, 올해는 주로 프로그램을 널리 알리고 기능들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테스트하기 위한 인프라와 역량을 구축하는 데 집중했습니다. 현재 27개 주에 진출했고 곧 몇 곳 더 추가될 예정인데, 여기서 얻은 교훈을 바탕으로 이 노력을 더욱 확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특히 보상 판매 프로그램 출시를 바로 앞두고 이 사업 부문을 더욱 성장시키고 의미 있는 물량을 처리할 수 있는 좋은 위치를 선점하기 위해 고려 중인 몇 가지 다른 사항들도 있습니다. 질문 톰이 후속 질문을 못한 것 같네요. 어쨌든 제가 질문하겠습니다. 내년 가이던스를 아직 제공하지 않는다는 건 알지만, 이전에 생각했던 것과 비교해 2027 회계 연도에 많은 변화가 있습니다. 새로운 룸 출시를 연기하고 쇼룸을 줄이는 대신 새로운 소파를 출시하죠. 프로모션을 좀더 강화할 것 같은데, 이 모든 변화가 내년 매출, 비용, 마진, 국내 제조 비중 등 손익계산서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설명해 주실 수 있나요? 변화가 많으니 도움을 주시면 좋겠습니다. 답변 제가 먼저 시작하고 숀이 좀더 정성적인 부분을 말씀드리겠습니다. 마이크, 아주 타당한 질문입니다. 지금은 4분기를 마무리하고 이번 회계 연도를 끝내는 중이며, 2027 회계 연도를 위한 공식 연간 운영 계획을 수립하는 과정에 있습니다.
두어 달 정도 기다려 주시면 훨씬 더 자세한 내용을 알려드리겠습니다. 숀과 메리가 앞서 언급했듯이 4분기에 조정한 사항들로 인한 초기 성과에 매우 만족하고 있지만 시간이 조금 더 필요합니다. 숀이 정성적인 부분을 이야기하겠지만 핵심 원칙은 이렇습니다. 거시경제의 불확실성이 장기화되는 동안 브랜드를 수확하는 데 집중함으로써 기존 인프라와 제품에서 더 많은 수익을 창출하고 기존 자산을 활용해 출시 비용이 적고 시장 출시가 빠른 신제품을 내놓는 것입니다. 이것이 더 신중한 방법이라고 봅니다. 또한 숀이 말했듯이 2027년 초에 새로운 룸을 대대적으로 출시할 때 바로 인지도와 호응을 얻을 수 있도록 준비할 시간을 벌어줍니다. 숀, 덧붙일 말씀 있으신가요? 네, 감사합니다. SNUGG의 성공과 브랜드 리프레시, 그리고 마케팅팀이 지난 몇 달간의 변화에 적응하고 긍정적인 신호를 보여주고 있다는 점을 고려할 때 우리는 더 탄탄한 재무 상태와 현금 흐름을 구축할 수 있는 길을 보고 있습니다. 이는 우리가 정말 힘을 실어 대대적으로 새로운 룸을 출시할 때 갖추고 싶은 포지션입니다. 따라서 이는 실질적으로 몇 달 정도의 시기 조정일 뿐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곧 공개할 이 새로운 sectional 소파 플랫폼은 스너그가 채우기 시작한 것과는 또 다른 빈틈을 메워줄 것입니다. 스너그 플랫폼에서도 더 보여드릴 것이 많고요. 키스가 말했듯이 신규 출시를 준비하면서 핵심 비즈니스의 수익성과 강점을 키우는 방법입니다. 스너그의 성과와 새로운 전략을 도입한 마케팅 엔진이 최근 좋은 성과를 내고 있어 단기 및 중기적으로 이것이 올바른 전략이라는 확신을 갖게 되었습니다. 질문 알겠습니다. 후속 질문 하나만 더 드리자면 4분기 전망을 신중하게 잡으려는 의도는 이해하지만 업계 상황이 예전보다 좋아진 것 같습니다. 모멘텀도 있고 블랙 프라이데이 실적도 좋았고요. 비교 기준이 어렵다는 건 알지만 그건 이미 알고 계셨던 거잖아요. 업계가 개선되고 모멘텀도 있는데 왜 3개월 전에 제시했던 가이던스보다 오늘 4분기 전망을 낮추신 건가요? 업계 개선이 생각만큼은 아니어서 그런 건가요? 이 부분의 간극을 이해하고 싶습니다. 답변 네, 업계에는 다양한 측면이 있고 분명 조금 나아지고 있다고 말하는 사람들도 있을 겁니다. 하지만 우리가 경쟁하는 하이엔드 시장은 전반적으로 업계 평균보다 상황이 안 좋습니다. 들쭉날쭉하고 어지러운 상황이죠. 물론 블랙 프라이데이부터 사이버 먼데이까지 매우 강력한 실적을 냈고 사이버 먼데이는 역대 최고 기록이었습니다. 하지만 이건 만전을 기하기 위함입니다. 새해를 넘어가면서 비교 기준이 까다롭습니다.
다시 업계 이야기로 돌아가자면 11월에 전체적으로는 3% 감소했지만 하이엔드 시장은 11%나 감소했습니다. 이게 우리가 처한 현실입니다. 그리고 새해를 지나면서 비교가 어려워질 것을 알기에 신중을 기하려는 것입니다. 지난 분기에 아주 근소한 차이로 기대치에 미치지 못한 것은 성과 달성과 기대 충족에 자부심을 가진 우리 팀에게 매우 답답한 일이었습니다. 그래서 지금은 그런 맥락에서 접근하고 있습니다. 질문 먼저, 이번 분기 매출 약세가 어디서 발생했는지 좀더 구체적으로 말씀해 주실 수 있나요? $6,000 미만 제품군에서 약세가 있었다고 언급하셨는데요. 대부분 색 제품인가요? 아니면 sectional의 작은 구성인가요? 그리고 이게 쇼룸보다 온라인 판매에 더 큰 영향을 미치는 건가요? 매출 약세의 원인이 어디에 있는지 구체적인 설명을 부탁드립니다. 답변 에릭, 질문 감사합니다. 네, 확실히 그렇습니다. 숀이 앞서 3분기에서 4분기로 넘어오면서 조정을 했다고 언급했는데요. 저가형 거래 규모, 주로 작은 구성의 sectional 제품에서 큰 폭의 개선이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3분기에 겪었던 감소세와 어려움에서 크게 반등한 것이죠. 두 번째로 하이엔드 시장에서는 프리미엄화가 계속되면서 평균 주문 금액이 높아지고 있습니다. 리클라이너나 스토리지 같은 추가 옵션을 더 많이 구매하고 원단도 더 고급으로 선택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앞서 말씀드렸듯이 하이디가 마케팅팀을 이끌며 많은 혁신을 주도하고 있습니다. 웹사이트 팀에 새로운 리더를 배치하고 구성 경험을 전면 개편하여 연말 선물 가이드에 대한 흥미를 높였습니다. 그 결과 4분기 웹사이트 성장률이 회사 전체 성장률보다 훨씬 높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또한 숀이 언급한 PILLOWSAC 주니어, 억센트 CHAIR, 스웨프트 암 같은 신제품 혁신도 성장에 활력을 불어넣고 있습니다. 새로운 커버와 컬러들도 반응이 뜨겁습니다. 가장 효율적인 매장인 웹사이트에서 신규 고객을 더 빠르게 확보하면서 12월까지 강세를 이어가고 있습니다. 질문 알겠습니다. 도움이 되었습니다. 자세한 설명 감사합니다. 후속 질문 하나 더 드리겠습니다. 마케팅 개편과 관련해서 이 과정이 얼마나 걸릴 것으로 예상하시나요?
언제쯤 그 효과를 볼 수 있을까요? 이미 디지털 쪽에서는 영향이 나타나고 있는 것 같은데, 이 마케팅 전환과 궁극적인 성공률과 관련하여 어떤 타임라인을 생각해야 할까요? 답변 네, 감사합니다, 에릭. 두 부분으로 나누어 볼 수 있습니다. 첫째는 실시간 및 단기적인 부분인데 이미 지금 일어나고 있습니다. 말씀드린 대로 기존 미디어, 특히 linear TV에서 더 공격적으로 벗어나 강력한 유료 인플루언서 마케팅과 programmatic 디지털 채널로 옮겨가고 있습니다. 3분기 말부터 4분기 초에 걸쳐 이런 작업을 많이 진행했고, 4분기 성과는 이러한 변화 덕분이라고 봅니다. 웹사이트 성과 또한 팀이 방향을 전환하고 조정한 지 불과 몇 시간, 며칠 만에 나타났습니다. 두 번째는 중장기적인 부분입니다. 숀이 브랜드의 진화에 대해 이야기했듯이 브랜드의 가치와 다재다능함, 그리고 각 플랫폼에 대한 스토리텔링을 어떻게 살릴 것인가 하는 점입니다. 내년 1분기와 2분기에는 하이디와 팀이 스토리텔링을 더욱 강화하고 LOVESAC만의 독보적인 영역을 확고히 하는 모습을 계속 보시게 될 겁니다. 숀, 거실 시장에서의 승리 전략, 특히 이커머스에서 매우 강력한 성과를 보인 스너그에 대해 덧붙여 주시겠어요? 네, 물론입니다. 언급했듯이 우리는 평생 사용할 수 있는 디자인 제품과 맞춤형 고객 확보 엔진이라는 두 가지 superpower를 가지고 있습니다. 제품 측면에서 스너그는 우리 포트폴리오의 매우 중요한 부분이 되고 있습니다. 아직 성장 중이지만 올해 플랫폼이 진화함에 따라 $6,000 미만 거래 영역에서 보이는 약세를 채우는 데 도움이 될 것이라 믿습니다. 저가형 시장의 약세를 언급하고 있지만 동시에 스너그는 성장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신제품이 자리 잡는 데는 시간이 걸립니다. 현재 성과에 매우 만족하며 이는 고객들이 단순히 섹셔널의 특정 기능 때문만이 아니라 LOVESAC라는 브랜드의 제품을 원한다는 것을 보여줍니다. 그래서 우리는 소파 sectional 영역에서 또 다른 혁신을 준비했습니다. 이는 수십 개의 소파 라인을 가진 기존 업체들과 더 완전하게 경쟁하고 우리 제품 라인업의 빈 곳을 채워줄 것입니다. 우리는 그렇게 광범위하게 확장할 생각은 없지만 이 영역에서의 기회를 이해하기 시작했습니다. 마케팅 측면에서는 메리가 말했듯이 이전에는 활용하지 않았던 새로운 전술들에서 흥미로운 성과를 보고 있습니다. 기존의 마케팅 playbook이 지금의 우리를 만들었지만 세상은 많이 변했습니다. 새로운 CMO는 매우 유능합니다. 이 두 가지 superpower가 비즈니스를 계속 이끌어갈 것입니다. 지금은 제품과 마케팅 양쪽 모두에서 LOVESAC의 대대적인 혁신 시기입니다.
블랙 프라이데이와 사이버 먼데이 성과에서 보듯 긍정적인 신호들이 나타나고 있어 다행입니다. 거시경제 상황 때문에 지금 당장은 복합적인 상황이지만 내년은 LOVESAC 역사상 가장 많은 혁신 제품이 출시되는 해가 될 것이며 매우 기대하고 있습니다.